오늘 에베소서 사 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이제 에베소서는 사 장부터 후반부 말씀이 시작됩니다. 에베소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전반부는 일 장에서 삼 장까지 구원과 교회에 대한 말씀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사 장부터 육 장까지 후반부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후반부 말씀에는 구원받은 백성들, 또 교회 공동체가 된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 실천과 적용에 관해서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오늘 본문인 사 장 말씀이 되는 것이죠. 과거 미국 정신의학계에 순 우리말이 질병으로 등재된 적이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말이 탁 등재됐으니까 우리나라에만 있는 질병이라는 뜻이겠죠. 아, 그것은 바로 화병입니다. 이 화병이 그대로 실렸어요. 지금은 이제 그 목록에서 빠졌지만 여전히 문화적인 목록에서 연구가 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화병이 무엇입니까? 울화가 치밀어 오르는데 그것을 풀지 못해서 생긴 마음의 병이 되는 것이죠. 마음의 병. 그런데 꼭 화병이 아니더라도 분노를 계속해서 쌓으면 어떻게 됩니까? 분노를 계속해서 쌓으면 어떤 형태로든 잘못된 결과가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주변 관계를 망치게 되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망가뜨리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마음의 병의 거의 유일한 해독제는 용서와 용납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용서와 용납을 할 때 그때 내 마음이 풀려지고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용서와 용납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용서라는 단어를 헬라어 원어, 원어로 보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아피에이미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놓아주다, 떠나게 하다, 자유케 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를 하기 시작할 때 내가 갖고 있는 아픔과 상처를 떠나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은 자유케 되는 그런 일을 경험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만일 용서하지 못하고 상처와 아픔을 계속해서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마 우리 중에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이 꽤 있을 것입니다. 정말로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내 생각 속에서 계속해서 쫓아오지 않습니까? 밤에 잠을 자려고 눈을 감아도 쫓아옵니다. 그리고 기도하려고 기도의 자리에 탁 앉아 있어도 그 사람이 쫓아오는 것이죠. 심지어 여행이나 휴가를 가도 그 자리에도 쫓아오는 것입니다. 쉼과 안식을 얻으려고 여행을 갔는데 그 자리에 생각 속에서 막 쫓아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한 것은 빨리 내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미움과 상처, 아픔, 궁극적으로 그 사람을 빨리 내보내야 하는 것이죠.
미움과 상처라는 그 감옥 안에 여러 사람을 가두게 되면 결국 실제적으로 갇히게 되는 것은 자기 자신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풀어주는 열쇠가 바로 아피에이미, 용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의 고백, 용납의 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귀에 들릴 정도로 또 기도하는 그 시간에 주님 앞에서 용서와 용납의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실 이 정도가 아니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용서해 주셨듯이 우리도 그 십자가 아래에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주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용납하시기 위해 핏값을 흘려 주셨으니 그 은혜를 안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 용서와 용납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사 장 말씀에는 교회의 하나됨이 나옵니다. 교회의 하나됨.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은 다 한 형제고 한 자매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됨, 그 연합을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당시 에베소 교회 성도들, 그 성도들의 구성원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과 이방인 출신의 성도들이 함께 섞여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신서에 보면 서신서에 나오는 교회들이 보통 다 이렇죠. 유대인 성도들, 이방인 성도들이 섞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의 특징은 이방인 성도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예요. 훨씬 더 많아요. 그래도 유대인 성도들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이렇게 배경, 배경이 다른 두 부류가 한 몸을 이루고 연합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여기 보면 둘로 하나를 만드사, 우리 첫 번째 줄 맨 뒤에 보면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의 둘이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인 성도들입니다. 어, 이것을 하나로 합쳤다는, 연합시켰다는 뜻인데요. 어떻게 연합시켰습니까? 우리 구절 맨 끝에 보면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해서 연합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가 된 것처럼, 중간에 막힌 담이 허물어져 하나가 된 것처럼 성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됨, 연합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은 연합이 잘 안 되죠. 우리 성도님들 보면 그 배경, 살아온 배경과 성격과 생각과 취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연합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십자가를 통과해야 참다운 연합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 안에서의 연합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안에서의 연합, 여러분 이게 중요한데 그것의 시작은 무엇이냐면 각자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앙을 가질 때입니다. 각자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앙, 진실한 사랑을 가질 때, 그때 첫 출발이 되는 거예요. 제가 과거에 베트남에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습니다. 베트남에 가서 그곳에 계신 선교사님을 처음 뵀는데요. 김 선교사님이세요. 김 선교사님을 처음 뵀는데 몇 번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이분이 예수님을 깊이 사랑하는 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정말로 헌신된 분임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선교사님을 만나면 그 자체로도 존경스럽지만 그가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는 사람임이 확인되는 순간 더 존경하게 되고 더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급격한 친밀감과 유대감이 형성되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 나랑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구나. 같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지향점을 갖고 있구나. 이런 동질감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방식으로 설명을 하면, 여러분 요즘 날씨가 무척이나 덥지 않습니까? 어, 겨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겨울에 스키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스키 동호회가 있다고 해봅시다. 스키 동호회 사람들이 정말로 큰 하나됨을 누리는 순간은 함께 스키를 타는 그 순간일 거예요. 어, 지금은 여름이니까 바다 수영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바다 수영을 하는 그 모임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함께 거친 파도를 헤치며 수영을 해갈 때, 모든 장애를 뚫고 함께 수영을 해갈 때, 그때 연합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또 수영이 끝난 후에는 수영복은 어디게 좋은지, 물안경은 뭐가 좋은지, 혹 오리발을 꼈다면 어떤 메이커가 좋은지, 이런 정보들을 나눌 때 서로 동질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런데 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도 혹 어디에 여행을 갔는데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이 사람도 바다 수영에 심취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대화가 금방 풀립니다. 그리고 아, 나랑 같은 부류구나 생각하면서 친밀감이 형성되는 것이죠. 그러면 처음 만나도 금방 가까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비슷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서로 안에 예수님을 향한 진실한 신앙이 있음이 확인되고 주님 나라를 향한 그 헌신과 사랑이 있음이 발견되는 순간 영적인 동질감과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하나됨, 본질적인 하나됨의 핵심이 뭐냐면 서로 서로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앙, 진실한 사랑을 갖고 있다. 이것이 확인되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어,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아, 저 사람이 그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있구나. 저 사람이 주님 나라의 제자로 살기 위해서 이렇게 열정을 쏟고 있구나. 하나님 앞에 진실한 신앙, 진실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확인되는 순간이죠. 사무엘상에 보면 다윗과 요나단이 나옵니다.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 뜨거운 형제 사랑을 누렸던 대표적인 인물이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이십 장에 보면 그러한 장면이 더욱더 잘 나오는데요. 사무엘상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 이렇게 나와요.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 어, 놀라운 이야기죠. 다윗과 요나단은 그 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그들이 급속도로 형제 사랑을 누리면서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고 나옵니다. 이들이 서로 뜨거운 사랑을 나눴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장 큰 이유는 서로 안에 있는 진실한 신앙, 신앙을 확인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안에 있는 깊은 충성과 헌신과 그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발견했기 때문에 동질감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신앙하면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 성경에 그의 신앙에 관하여 한마디로 딱 요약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한마디로 요약해요. 여러분, 이보다 더 어떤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다윗의 신앙은 성경 곳곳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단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요나단도 만만치 않은 인물임을 알 수 있죠. 요나단에게 있어서 그의 가장 큰 특징을 하나 꼽으라 그러면 그는 왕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왕의 아들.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시간이 흐르면 다음 왕위를 이어받을 가장 유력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월이 흐르면 거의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단 입장에서 다윗은 어떤 인물입니까? 자신의 차기 왕위를 위협하는 대적자이죠. 그러면 제거 대상 일 순위입니다. 빨리 치워버려야 할 정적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요나단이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향해 어떻게 합니까? 그를 죽이려고 합니까? 아니요. 반대로 자기의 왕위를 포기하죠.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지 않습니까? 자기의 왕위를 포기해요. 왜 포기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가 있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나중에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칠 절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음을 발견했기 때문에 순순히 자기 자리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왕이 된다는 것은, 특별히 고대 시대에 왕이 된다는 것은 권력의 정점, 정말 세상을 다 갖는 그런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진실한 신앙인이죠. 아, 요나단, 그 신앙이 엄청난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사울왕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탁 보고 죽이려고 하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를 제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일반적인 인간의 반응이죠. 정권을 내놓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에요. 이것은 지금 돌아가는 세상을 봐도 알 수 있죠. 북한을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삼 대째 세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정은이 나타나서 삼 대째 세습입니다. 아, 삼 대째 세습은 정말 쉽지 않은데 그걸 지금 이뤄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자기 딸 김주애도 등장시키고 있는 것이죠. 북한만 그렇습니까? 다른 나라들도 그렇죠. 캄보디아도 정권을 대물림하려고 난리지 않습니까? 이미 대물림했죠. 어, 그래서 사울왕의 반응은 일반적인 인간의 반응이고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반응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들을 보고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본다면 요나단도 갈등이 있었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왕이라니까요. 이스라엘의 왕이라니까요. 그냥 다윗을 탁 제거하면, 제거하지 않아도 그냥 시간이 흐르면, 십 년 이상 흐르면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어마어마한 충성과 헌신과 신앙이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요나단이 또한 그러한 다윗이 어느 날 서로 만나서 교제를 해보니 서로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충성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발견하게 되니까 동질감을 누리게 되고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깊은 연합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이 또 다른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안에서 뜨거운 형제 사랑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기쁜 거죠. 같은 동지를 만나서 너무나도 반가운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 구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래요. 그러면 여기서 형제는 누구입니까? 육적인 어떤 형제를 뜻합니까? 아니요, 같이 믿는 사람이죠. 아, 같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에베소서의 용어를 따르면 성도입니다. 성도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래요. 여러분, 얼마나 적극적인 말입니까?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성도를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야, 그 정도의 말씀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진짜 성도, 진짜 그리스도인이 누굽니까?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로 헌신하고 주님의 뜻을 위해 힘쓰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러한 진실한 신앙으로 나간다면 또 다른 그리스도인, 또 다른 진실한 신앙인들을 만날 때 사랑이 일어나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 다른 그러한 자를 만날 때 기뻐하며 함께 연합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형제 사랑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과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죠. 각 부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각 부서에서 뭐 밥도 먹고 회식도 하고 뭐 단합의 프로그램도 하고 어 뭐 체육대회 같은 것도 하고 또 삼공사공 소모임도 이제 가을이 되면 가을에 밖에 나와서 바베큐도 뭐 하고 뭐 이런 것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행사들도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공통의 경험은 하나됨으로 이끄는 귀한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공통의 경험, 서로 공통의 경험을 하는 것은 하나됨의 귀한 재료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신앙의 본질 속에서의 하나됨입니다. 신앙의 본질 속에서의 하나됨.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의 목회 철학으로 말하면, 제자훈련 일 단계의 용어로 말하면 친밀감, 통치권, 제자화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친밀감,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누리기 위해서 경건 생활에 힘쓰는 사람. 또 통치권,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살기 위해서 순종의 삶을 애쓰는 사람. 그리고 제자화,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사역하고 봉사하는 사람. 여러분, 이러한 제자도를 향해 나가며 신앙의 동질감과 연합을 이뤄가는 것입니다.
어, 저는 산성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한 지 삼 년 차입니다. 올해 이제 삼 년 차이죠. 삼 년 차를 보내고 있는데요. 어, 이 삼 년 차 가운데도 성도 여러분들이 저를 향해서 어, 많이 저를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아껴주셔서 참으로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저, 여러분 저를 왜 존중해 주고 아껴주십니까? 어, 교계에서 흔히 그런 말이 있어요. 담임 목사가 새로 부임하면 허니문 기간이라는 게 시작되는데 이 허니문 기간은 보통 육 개월 정도로 봅니다. 길게 보면 육 개월이에요. 그래서 이 허니문 기간은 목사와 성도 간의 관계가 무조건적으로 좋은 그런 기간이 되는 것이죠. 육 개월 정도가 그런 것입니다. 어, 제가 삼 년 차니까 여러분 허니문 기간은 다 끝난 것입니다. 그 기간은 다 사라졌어요. 그런데도 감사하게 저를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저를 존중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아껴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제가 산성교회의 담임 목사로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산성교회 담임 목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저를 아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믿기로는 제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진정성을 보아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진실함을 보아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저는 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고 싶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나오는 표현처럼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더 많이, 참 많이 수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그러한 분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수고하는 자들임을 어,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앞에 놓여진 경주를 주님 안에서 신실한 신앙인으로 계속해서 애쓰고 수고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헌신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됨의 시작이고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의 연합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는 이방인 출신의 성도들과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이 함께 섞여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들이 하나 되는 방법, 방법 역시 이것입니다. 십자가를 통과한 사랑, 사랑. 하나님의 앞에서 그 진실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그 출발점, 여기서부터 모든 하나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신앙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으로서 먼저 진실한 신앙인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들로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첫 번째인 본질적인 하나됨입니다. 본질적인 하나됨. 이제 두 번째를 볼 텐데요. 두 번째는 하나됨의 덕목입니다. 하나됨의 덕목.
아, 이 하나됨, 이 연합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각자가 진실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됨을 위해서 서로 맞춰가야 할 덕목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그래서 이러한 덕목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삼 절 맨 끝에 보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나와요. 힘써 지키라. 힘써 지키라를 원어로 보면 노력하다라는 뜻인데요. 어, 어느 정도로 노력하냐면 그냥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단호하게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노력을 뜻하는 것입니다. 단호하게 나가는 열심을 뜻해, 뜻해요. 그러니까 강력한 노력, 강력한 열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력, 열심, 이것도 강력한 단어인데 그 앞에 강력함이 붙는 그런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부분에서 힘써야 될까? 강력하게 노력, 노력해야 할까? 그것이 이 절에 나오죠. 우리 본문 다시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 절에 보면 어떤 덕목이 나오냐면 네 가지가 나오는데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가운데서의 용납, 이 네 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덕목들 한번 잘 보세요. 겸손이 뭡니까? 나 스스로를 낮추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상대방을 존중해 주시기 바래요. 온유는 무엇입니까? 힘이 있지만 내세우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말 어렵죠? 내게 힘이 있지만 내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이 있어도 힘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절제와 용납 가운데 나가는 거예요. 엄청난 것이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오래 참음이에요. 오래 참음. 원어적인 뜻으로 보면 분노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이 탁 발생하면 분노가 바로 일어납니까? 아니면 분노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까? 아, 출애굽기에 보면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이것이 바로 오래 참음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네 번째가 앞에 것을 다 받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서로 용납하는 거예요. 서로 용납하는 것. 만일 어떤 사람이 용납을 요구하기 시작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틀린 것입니다. 용납은 내가 먼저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그것을 지켜가는 거예요. 이런 네 가지 덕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됨을 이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이 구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어, 읽어보면서 이 덕목들을 우리 마음에 다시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이러한 연합 가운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서 용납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참된 제자로 살아가며 십자가를 통과한 자로서의 하나님 아버지 그런 연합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